어? 단체전은 어쩌다 하나 놓치고, 어쩌다 하나, 진짜 어쩌다 하나 놓쳐. 다 1등이야. 플러스 200은 2등 했어. 그게 놓친 거야. 어. 근데 안 뛰었어. 그 용구 형님도 플러스 200 안 뛰었어. 그래도 놓쳤어. 두섭이 형님하고 누구더라. 어. 그런데 놓쳤어, 200에서. 아니, 딴 사람들이 뛰었는데도 놓쳤어. 아니, 별로 차이 안 나. 배영 같은 경우는 서영관 씨가 플러스 200 마지막 주자인데도 졌어. 어. 아니, 200에서. 어. 1등 했어. 어. 200에 나갔는데 놓쳤어. 2등 했어. 한 1초? 어. 못 따라잡았어. 나 따라잡을 줄 알았는데 못 따라잡았어. 어. 거의 근데 1등해. 특히 여자들은 거의 1등 하더라고. 야, 의연이가 몇 초 나온 줄 알아? 113초 나왔어. 이게, 너 말린. 그래. 너도 말리는 거야. 의연이가 딱 끝나고 나서 뭐라는 줄 알아? 이제 나한테 형 안 돼. 응. 라이노는 모르겠어. 내 앞에서 뛰었는데 하여튼 내가 망쳐서 못 뛰겠어. 나 동계훈련 빡세게 할 거야, 진짜로. 의연이한테 없어. 다 맡겨왔어. 이영이? 성백 뛰는 걸 못 봤어. 성백 다음 자백이라서 못 봤지. 했어. 그 정도 예상할 것 같아. 음.